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신 사건이 일어나고 예루살렘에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에는 병고침과 많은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교회가 계속 부흥하니 많은 일꾼들이 필요하게 되었는데 12 사도로서는 이 일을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마침 헬라파 유대인들과 유대파 유대인들 간의 구제에 관한 문제로, 물질 문제로 갈등이 생기게 되었고, 사도들은 7 집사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을 택하여 안수하고 이들에게 구제하는 일을 맡깁니다. 교회는 점점 더 부흥하고 심지어 제사장들까지 예수를 믿었습니다. 이에 위협을 느낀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을 거짓말로 매수하고 충동하여 스데반을 공회 앞에 잡아옵니다. 스데반을 공회에 세우고 예수가 성전을 헐고 율법을 고치겠다고 한 것이 사실이냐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스데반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답하여 사도행전 7장에는 스데반의 굉장히 긴 설교가 나옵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모세와 다윗, 솔로몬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증거합니다. 그러면서 설교 말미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늘 성령을 거스르고 선지자들을 박해하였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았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 베드로 사도가 설교할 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 거라고 했는데, 스데반은 일곱 집사 가운데서도 특별한 사람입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라고 스데반에 대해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아주 크게 부흥을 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설교를 들었는데 7장에 나오는 이 무리들은 마음에는 똑같이 찔렸으나 회개한 것이 아니라 이를 갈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스데반의 설교가 베드로의 설교보다 못해서 그럴까요? 사명이 다른 것입니다. 스데반은 순교자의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스데반은 오늘 말씀에 보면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그 옆에 예수께서 서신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이미 순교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 스데반이 선지자들처럼 옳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유대인들에게 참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들은 스데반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예수님께서 일어서셨습니다. 내가 서신 것을 보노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스데반이 지금 돌에 맞아 순교 직전에 있는 것을 보시면서 너무나 안타까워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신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둘러선 무리들을 죽이시든지 아니면 다른 기적을 보여주시든지 하여 스데반을 살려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왜 사람을 이렇게 애타게 만드십니까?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순결하게 믿는 많은 사람들이 죄 없이 순교를 당하고 박해를 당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침묵하고 계십니까? 울부짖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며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푸틴 같은 독재자 한 사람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고통을 겪습니다. 한 사람만 없어지면 되는데 그 한 사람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아픔을 겪습니다. 북한의 독재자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숨어있는 크리스찬들 오늘도 눈물 속에 삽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며 스데반의 순교를 묵상하면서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고 하는 소설을 떠올렸습니다. 일본의 에도 시대에 카톨릭이 받은 박해를 배경으로 일본 문학계의 거장인 엔도 슈사쿠가 침묵이라고 하는 소설을 썼습니다. 영화로도 여러 번 제작되었는데 일본식의 영어가 서툴러서 그렇게 큰 상은 받지를 못했습니다. 이 소설에 보면 크리스찬들을 찾아내기 위해 예수님의 상이 새겨진 후미에라는 동판을 땅바닥에 놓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밟게 합니다. 주인공인 로드리고 신부는 동판을 밟고 신자들이 죽어가는 참담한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을 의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왜 침묵하시는가? 왜 침묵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마침내 로드리고 신부도 끌려가 예수님의 상이 새겨진 후미에 동판 앞에 서게 되었을 때 발의 통증과 함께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밟으라는 거예요. 밟아라. 아픔을 알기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 세상에 태어난 나다.
나는 그 발의 아픔을 알고 있다. 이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현장에 함께 고통을 당하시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할 때 우리 예수님은 앉아 계실 수가 없어서 그 자리에 벌떡 일어난 것입니다. 함께 돌에 맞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이겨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셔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견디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스데반도 지금 순교의 사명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바로 이후 8장에 보면 이 스데반의 순교 이후로 대대적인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을 필두로 많은 사도들과 성도들이 순교와 박해를 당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헬라 문화권으로 흩어져서 세계 선교의 주춧돌을 놓게 됩니다. 빌립 같은 이는 사마리아로 가서 거기서 이디오피아의 장관을 만나 아프리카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며 모인 500여 제자들에게 너희는 땅끝까지 가서 세례를 베풀고 제자를 삼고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니 이들은 다른 곳으로 갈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을 들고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이들은 예루살렘만 생각했습니다. 가라고 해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벽을 깨뜨린 것은 놀랍게도 박해였습니다. 설득해서 간 것이 아닙니다. 감동받아서 간 것이 아닙니다.
박해가 일어나니 강제적으로 온 세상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박해를 당하니 너무나 간절하게 처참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할 때 박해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은 마귀가 싫어하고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을 통하여 늘 복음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이긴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너무 오묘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복음은 주로 북한 땅에 전해졌습니다. 부흥도 북한 땅에 불일 듯 일어났고 위대한 목회자들도 다 북한 땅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공산당이 일어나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당합니다. 이들은 목숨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버려둔 채 남한으로 도망을 칩니다. 이들도 고난을 당하고 맨몸으로 도망치면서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남한에 와서 수많은 교회를 전국에 세웠습니다. 남한의 교회는 남한 사람들이 세운 것이 아니라 북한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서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른 뒤에 보니 대한민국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고 그 교회를 통하여 지금 전 세계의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파송하는 나라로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단기, 장기 선교사를 합하면 이 작은 나라, 우리나라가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좁은 땅 한반도의 고난을 통하여 이 땅의 크리스찬들을 연단시키고 순결하게 만드시고 기도하게 만드셔서 세계 선교에 뜨겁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믿고 우리는 의심하지 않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9장 27절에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이 바로 스데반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오늘 성경은 죽었다고 기록하지 않고 자니라, 잠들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죽음은 잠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잠을 자고 나면 아침에 깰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잠드는 것을 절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스데반은 이 세상에서 잠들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깨어날 것입니다. 임종을 앞둔 사람들을 만나면 하늘문이 열려졌다고 말하는 사람들 보게 됩니다. 환하게 웃으며 천국에서 만나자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희 부친도 이번 주에 천국에 간다 그러면서 걸어서 집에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가셨습니다. 임종의 때가 되면 제가 가면은요, 거의 모든 성도들이 의식이 있는 성도들 좋아합니다. 힘을 냅니다. 무의식 상태에 있다가 깨어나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가족들은 목사님이 와서 다시 살아났다고 너무 좋아합니다. 사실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을 그 가족들을 위하여 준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제가 가도 아무런 관심이 없는 분도 제가 몇 번 보았습니다. 가족들 보기에 민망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것은 과거에 목회하던 교회에서 임종이 다가오는데 이를 바득바득 하면서 안 죽겠다고, 안 죽겠다고 그런 사람을 보았는데 지금까지도 그 장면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 스데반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눈앞에 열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찬송가 314장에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찬송이 여러분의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스데반은 죽음을 앞두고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이들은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듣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귀를 막아버렸습니다. 이들 안에는 성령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전하는 말씀이 들리지도 않았고 스데반이 싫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을 악한 영들이 장악했습니다. 스데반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무슨 죽을 죄를 지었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일제히 달려들어 돌로 칩니다. 이슬람 국가에서 바람핀 여성이 돌에 맞아 죽는 장면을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데 너무 끔찍합니다. 지금 스데반이 이 끔찍한 죽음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으면, 삶을 바쳤으면 상이 있어야 마땅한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이 크다는 것입니다. 선지자와 같은 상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순교하지 않았는데 선지자가 받은 그 상을 내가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며 원치 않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일을 하다가 거짓말을 하는 속상한 말을 들어도, 또는 여러분의 마음을 후벼 파는 아픈 말을 들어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고 하셨습니다. 스데반이 아들, 손자, 손녀 다 보고 잘 살다가 높은 자리도 올라보고 죽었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는 고통을 겪었지만 잠시만에 세상을 떠나 영원한 복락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성들이 아기를 낳을 때 그 고통이 굉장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안 낳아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아픈 것이 없대요. 진통이 오면. 그런데 아기를 낳고 나면 아기에게 우유를 주고 아기를 키우다 보면, 아기의 웃음을 보면 그 고통은 하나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다 잊습니다. 더 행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스데반은 천국에서 이 세상에서의 모든 고통을 다 잊고 순교자의 상급을 누리며 살고 있을 것입니다. 스데반은 놀랍게도 사도들에 앞서서, 12사도에 앞서서 그는 순교자의 첫 열매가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귀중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속에 아주 간단하지만 특별한 내용이 나옵니다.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리고 8장 1절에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짧은 구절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의하여 돌로 칠 때 억울한 죽음을 방지하기 위하여 증인을 자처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죄 없이 죽는다면 내가 그 죄를 대신 지겠다는 증인입니다. 그 증인 앞에 사람들은 옷을 벗어두고 돌을 듭니다. 오늘 누구 앞에 두었다고 했습니까? 사울입니다. 사울이 이 일의 증인으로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후에 초대교회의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사도가 됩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었다고 하는데 사실은 사울은 히브리식 발음이고 바울은 폴, 헬라식 발음입니다. 즉 히브리 문화권 속에 있었던 이 바울이 세계를 향한 선교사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스데반의 순교로 인하여 각지로 흩어진 그 세계 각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웁니다. 바울은 돌에 맞아 죽어가던 그 스데반의 죽음을 회상하며 나는 예수를 박해한 자요, 나는 사도라고 불리움을 받기에도 합당하지 않은 자라고 스데반을 회상하며 말했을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처럼 기도하던 그 장면을 바울은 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스데반의 확신에 찬 죽음이 완악한 바울의 마음을 울렸고 스데반은 복음 전하는 자의 자세를 죽음으로 바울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돌에 맞고 수많은 박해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은 것은 죽음으로 복음 전하는 평화로운 마지막 모습을 보여준 스데반의 영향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의 순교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라는 걸출한 복음 전도자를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은 우리에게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죽음까지도 순종했고 오늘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침묵하시지 않습니다. 그 침묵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할 때 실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고통하며 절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한 뜻을 가지고 이 세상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망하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순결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